여하 반갑습니다. 자, 지금 어, 녹화를 하고 있는 건 워크래프트 일 년 어, 특별 계정 까봐썹입니다. 듣저버 작년에 일 년 하고 드디어 다시 일 년이 나왔어요. 어, 아까 스샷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이겁니다. 십칠만 육천 배틀 코인이고 십칠만 육천 원이죠. 상품은 삼백육십오 일 게임 시간, 그리고 월-, 와우 오리지널은 반짝이는 달빛 야수, 어마어마한 그롯, 경이로운 파도 수염, 다가오는 설맞이, 그러니까 설맞이에 나오는 거. 그리고 리브는 악몽 에메랄드랑 이게 애완동물 준다는데 리브는 안 해서 제가 까봐서 못 해봅니다. 그래서 워크, 어, 오리지널이고 <clears throat> 이전에 백팔십 일짜리 이 경이로운 파도 수염 산 사람들은 그 계정 날짜가 남아있으면 환불하고 이걸로 다시 사시면 된다고 합니다. 저는 날짜가 안 남아있어서 그냥 샀어요. 자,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일 먼저 반짝이는 달빛 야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짝이는 달빛 야수, 이거를 확대하고 이거를 이제 마우스 휠에 넣고 둘 Z에 넣어서,
하늘이 어둡고 솟구친다.
자, 반짝이는 달빛 야수 이 정도 하면 보려나?
운명의 수레바퀴 아래
자, 반짝이는 달빛 야수 타겠습니다. 짠! 모션 보시죠. 아, 그냥 타네요. 달빛 야수 이렇게 생겼습니다. 파란색에 어, 고, 곰이야. 얼굴은 올빼미, 몸통은 곰탱이 같네요. 이건 날 수 있는지 날아보겠습니다. 자, 날자. 나네요. 어? 날개가 따로 있진 않아요. 날개가 따로 있진 않습니다. 어, 박을 뻔했네. 자, 이렇게 납니다. 네, 이렇게 날아요. 뭐, 얘 기분 좋아하는 것 같은데? 혓바닥 있나 얘? 어? 날 때 혓바닥 보이는 건가요? 모르겠다. 하여튼 이거를 줍니다. 이거 날기도 되는 거. 일단 하나는 이거고요. 언제 여기까지 날라왔어? 멀리서 보면 이렇게 생겼고, 네, 다, 반짝이는 달빛 야수 이게 나오고, 자, <clears throat> 다음으로 주는 거는 어마어마한 그로울입니다. 이것도 휠에 놔두고 휠에 놔둬서, 자, 비교를 해봅시다. 다시 확대를 하고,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작년에 나온 어마어마한 구루옥입니다. 자, 이렇게 먹이를 던지면, 아이고 좀 멀어져야겠네. 좀 멀어져서 볼게요. 자, 먹이를 던지면 먹이를 먹으면서 이렇게 탔죠. 녹색이고 뭐 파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작년 거예요 이거는. 그러면 이제 오, 올해 나온 거를 봐볼게요. 짜잔, 먹이를 던지고 먹고 똑같죠.
정화의 불꽃이여, 활활 불타는 시간이 없도다.
예, 색깔만 바뀐 것 같습니다. 뭐 동작 이거 한번 볼까요? 스페이스 누르면 예, 이런 거 먹으려고 하죠.
물러나리.
이거, 이것도 똑같은 건가? 기존 거 봐보겠습니다. 아, 완벽하게 색깔만 바뀐 게 나왔습니다. 이게 작년에 샀던 거예요. 일 년짜리. 아, 그 달빛 야수 모션을 못 봤는데 볼 필요 있나? 하여튼 이거는 못 납니다. 못 날아요. 이거는 못 나는 걸로 나왔어요. 자, 바로 다음 거 갈게요. 다음으로 나온 게 경이로운 파도 수염. 경이로운 파도 수염입니다. 자, 경이로운 파도 수염. 경이로운 파도 수염을 여기 놓고, 자, 타는 모션 볼게요. 짠! 아, 얘도 그냥 나오네요. 이렇게 물 떨어지는, 그러니까 금붕어라고 표현했죠? 얘 나는지 볼게요. 아, 얘 납니다. 날아요. 자, 그럼 이동을 해볼게요.
모험가 여러분, 용의 성으로 출발하겠습니다.
이렇게 이동합니다. 예, 그냥 금붕어죠. 예. 이, 이 탈 것은 이제 물속 이동 속도가 빠르다고 했거든요. 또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지금 이동 속도가 어디 표현되지 이거? 여기 보면 여기 예전에 이동 속도가 나왔었는데, 아, 여기 있다. 이동 속도 이백팔십일. 아, 실시간으로 표현은 안 되나?
활활 타오르는 너는 실패했다.
아, 여기 나오네. 이백십 퍼센트네요 지금. 백육 퍼센트. 아, 이걸로 보면 되겠네요.
정의가 승리했도다.
자, 물속으로 들어갈게요. 물속으로 들어가면은 왜 백육 퍼센트지 이동 속도가? 아, 육십칠 퍼센트. 물속에서 육십칠 퍼센트거든요. 일반 탈 것을 타볼게요. 거북이 타면 거북이도 빠르죠. 거북이 백삼십오 퍼센트. 다른 거 타볼게요. 해파리도 빠르죠. 해파리 백삼십오 퍼센트. 자, 다른 거 타볼게요. 아니, 전투거북, 전투거북 이런 거 나오지 말고 수리 탈 거 타볼게요.
예. 육십칠 퍼센트 수영하는 거랑 똑같죠. 그럼 여기서 붕어를 타볼게요. 붕어도 백삼십오 퍼센트네요. 예, 이속이 빠른 탈 것은 맞는 것 같아요. 그 혹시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심장 폭격기를 여기서 타보겠습니다. 다른 탈 것은 육십칠 퍼센트인데 이 거북이, 거북이 백삼십오, 해파리 백삼십오, 그리고 잉어 백삼십오입니다. 예, 수중, 수중에서 빠르다고 해요. 이것도. 자, 이렇게 해서 일 년짜리 계정 까봐썹 탈것 리뷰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옆바!